연출가님이 지은 건 아니고요. 초기 김기덕 감독 초기 작품에서 글쎄 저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 또 그렇게 보이셨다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이 인물은 먼저 2인극인데 2인극이 보면 꼭 하나가 플러스가 있으면 마이너스 건전지가 있듯이 있는 것처럼 그런 역할들을 하는 2인극이 꽤 많습니다. <coughs> 또 어떤 경우는 투수가 있으면 포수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연극도 있고, 스파이크를 매주는 센터가 있으면은 토스를 올려주는 사람이 있는 그런 2인극 형태가 많은데, 제가 그동안 해왔던 것은 2인극이라기보다 그냥 연극들이 대부분 던지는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. 투수 아니면 센터 그런 걸 해왔는데 이번에는 운하가 던지고 제가 받는 쪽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운하에 따라서 제가 좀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그 질문에 왜 초창기에 김기덕 감독 초창기에 그 캐릭터랑 비슷하다고 했을까는 저는 굉장히 좀 낯선 질문이 됐거든요. 근데 아마 그건 아마 그 성과 관련되고 소아성에 관련되고 거기에 생각 때문에 지금 그렇게 보신 것 같아요. 예, 근데 저는 이 인물의 15년 전의 일은 제 가슴 밑에 두고 여기서 벌어진 것은 그 이후에 느닷없이 나타난 1시간 반 동안에 이루어진 실시간 상황으로 전 본 겁니다. 그래서 그것은 저 역시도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런 역할인데, 보시는 분들은 저놈이 소아성애자구나, 이 새끼 나쁜 새끼 이러면서 보시면은 아마 김기덕 감독의 그런 초창기 작품이 영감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